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일월 이십사일 화요일이고요. 내일 십일월 이십오일 수요일은 어, 고삼들이 수능 전에 마지막으로 학교 오는 날입니다. 이제 수능이 한 주 남았기 때문에 한 주간 동안 코로나십구 예방 또 학교 방역 이런 문제 때문에 어, 우리 학교는 한 주간 동안 이 일, 이, 삼 학년 전체가 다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됩니다. 그래서 내일까지 오면 한 주를 쉬고 또 수능날 당일은 재량휴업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고삼들은 어, 내일이 마지막 등교고 수능 치기 전날 예비 소집이 있는데 그날은 수험표 나눠주는데 이제 코로나 예방 위해서 드라이브 스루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실제 내일 교실에 있는 거는 이제 내일 시험 치기 전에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음, 우리 고삼 그동안 참 애썼고 수고했는데 어떻게 우리 마음을 전할까, 응원할까, 격려할까. 물론 이제 자기들이 공부해서 자기 미래를 위해서 자기가 실력으로 시험 치겠지만 또 교사된 마음에 또 어른된 마음에 또 격려하고 지지하면 조금이라도 우리 아이들이 좀 좋은 마음으로 어, 시험에 임하지 않을까 싶어서 좀 이렇게 허접하지만 그래도 마음을 담아서 어, 격려하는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팩 이렇게 밀킷 그러지나 밀킷 그러면 되나? 예, 근데 나름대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종류를 되게 많이 욕심을 좀 내봤습니다. 예. 제일 먼저 예, 맥스봉, 맥스봉, 예, 맥스봉. 맥스가 뭐 최상 뭐 이런 거니까 실력을 발휘하는 말이죠. 그 다음에 우리 아들 좋아하는 하리보, 어, 독일에서 온 말랑말랑한 거, 나는 딸기가 제일 좋아하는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지난 중간고사 시험 칠 때 제가 같이 애들 나눠서 좀 나름대로 히트했던 이 허시 초콜릿, 이, 이게 뭐 노란색, 갈색, 뭐 이거는 랜덤입니다. 하나씩. 그 다음에 이거 압니까? 이렇게 밀크리시라고 어, 말랑카우 맛 나는 사탕인데 이걸 무려 네 개씩이나 넣었습니다. 어, 아마 제가 먹어보니까 심신 안정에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에 네! 뭐 해야 된다. 가라 빨리.
뭐예요? 안녕히 계세요.
굿바이. 자, 중간에 뭐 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연결할게요. 네. 아까 이거 소개하다 말았는데 다시 하겠습니다. 아, 고삼들 격려하고 힘내라고 작은 진짜 주전부리 같은 간식거리를 준비했습니다. 음. 맥스봉, 그 다음에 애들 좋아하는 하리보, 어, 독일에서 건너온 나는 빨간색이 제일 좋아 하리보.
그 다음에 어, 요거 맛보셨습니까? 예, 밀크리시라고 그 말랑카우랑 똑같은 맛인데 사탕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좀 색다른 색, 식감인데 내가 먹어보니까 좀 호불호 갈리는 것 같아. 좋아하는 사람 되게 좋아하고, 어, 이상한 사람은 어, 이상하다 싶은데 어, 알아서 하시고 무려 네 개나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지난번 중간고사 때 그 애들 힘내라고 이렇게 이벤트 했던 그 허쉬 초콜릿 제가 참 좋아하는데 요게 뭐 노란색, 금색, 뭐 갈색 이렇게 많은데 이거는 랜덤으로 하나씩 들었습니다. 색깔은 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롭게 들이 <laughs> 도전한 야심작 엠앤엠스, 어, 이것도 초콜릿이죠. 아, 근데 요게 이제 노란색, 갈색 두 개 있는데, 어, 내가 알기로는 노란색은 안에 그 땅콩 이게 들었고 갈색은 그냥 초콜릿이고 그러게요. 하여튼 이것도 둘 중에 하나가 그냥 랜덤으로 들었습니다. 뭐 바꿔 드시든지 하고 되고, 요건 작은 사이즈의 프링글스 오리지널 에, 칩이죠. 예. 이 가벼운데 양 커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아주, 어, 당분이 센, 어, 복숭아 통조림 같은 거죠. 예, 요것도 이제 통조림이기 때문에 뭐 부패하거나 그럴 염려는 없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제 마음이 담긴, 어, 작은 이게, 이게 보이나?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이게 본래 이제 손편지 쓰려고 그랬는데 손편지로 이백사십 명을 쓰려니까 못할 일이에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냥 제가 프린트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지퍼락에다가 이쁘게 제일 밑에 맥스봉을 깔고, 그 다음에 좀 큰 복숭아, 그다음 프링글스, 프링글스 위에 요 메모지 옮기면 제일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엠앤엠, 그리고 허쉬, 밀크렉까지 넣어서 부피를 줄이기 위해서는 바람을 최대한 빼고 지퍼락을 자, 됐죠? 자, 요렇게 하고 내일 이제 요렇게, 요렇게 나가는데 이것도 괜찮아요. 이쁘고. 근데 이제 내일 제가 그 고삼 대표한테 전달식이 있는데 이걸로 주는 건 좀 그렇잖아요, 보기가. 그래서 제 방에 아, 이렇게 화이트 프로포즈라는 이쁜 상자가 있어서 요렇게 마치 이게 준비된 것 같아요. 마치 이걸 성경에서 여호와라 그러는데 딱 준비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음, 딱 포장해서 요렇게 드리면 됩니다. 물론 이게 어, 고삼 전부 다한테 이 상자는 주지 않습니다. 내용물만 주지. 근데 이제 요렇게 해서 이쁘게 격려하고 응원하는 마음이죠. 저는 우리 학교 삼 학년들하고 아직 이렇게 인사도 한 번도 못했고 수업도 더군다나 할 기회가 없었고 뭐 채플은 더군다나 할 기회가 없었는데, 그래도 이제 짧은 만남 같지만 스쳐가더라도 좀 좋은 기억으로 남길 바라고, 아무쪼록 십이 년간 짧게는 뭐 일 년, 삼 년 동안 애써서 수고했던 결과가 후회 없이 실력 발휘 잘하길 바라고, 또 뒤에는 부모님이나 또 학교 선생님들이나 어, 선후배들이 든든하게 지지하고 응원한다는 것을 잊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대구제일고 고삼뿐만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이제 수험생들, 그 다음에 특별히 특성화고의 이 취준생들 힘내시고 화이팅하기 바랍니다. 빠이빠이.